미국 집값이 당초 예상과는 달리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투자자들의 시선이 앞서 이 분기에 주택건설주를 대거 사들인 워렌 버핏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던 걸까요? 미국 집값 더 오를지도 모른다는 분석까지 나왔습니다. 뉴욕에서 신인규 특파원입니다.
이번 주 발표된 유월 케이스 실러 주택가격지수는 지난달보다 영 점 구 퍼센트 오르며 예상치를 넘어섰습니다. 상반기 누적 상승률은 사 점 칠 퍼센트. 자료를 집계한 에스앤피는 올해 집값 상승세는 연간 평균보다도 빠르다며 현재까지 데이터를 보면 앞으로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삼십 년 만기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칠 퍼센트를 훌쩍 넘어서는 가운데 미국에서도 빚내서 집 사는 사람들은 줄고 있지만 미국의 중위주택 가격은 두 달 연속 사십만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미국 부동산협회가 예측했던 이 분기 말 미국 기존 주택 가격 중위값은 삼십구만 칠천 달러였는데 전문가들의 예상보다 집값이 높게 유지되는 겁니다. 집값이 오르니 집주인은 집을 내놓지 않고 금리도 떨어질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 사는 사람에게 불리한 시장입니다. 이런 불균형 속에 거래는 줄고 전액 현금으로 집을 사는 비중이 이십육 퍼센트까지 높아지며 집값은 고공행진 중입니다. 집값은 하반기엔 잡힐 것이라고 봤던 경제학자들의 태도도 조금씩 달라지고 있습니다. 제롬 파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의장은 잭슨홀 심포지엄에서 주택 부문이 반등할 가능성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올해 유월에만 해도 내년에 걸쳐 집값 인플레이션이 잡힐 것이라고 했던 것과는 상반되는 발언입니다. 미 증시에서도 팔월 중순부터 주택건설주에 다시 조금씩 힘이 실리는 모습입니다. 방아쇠는 워런 버핏이 당겼습니다. 워런 버핏이 이끄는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 분기 들어 보유 지분을 가장 크게 높인 주식은 주택건설주인 디알 홀튼이었습니다. 또 다른 주택건설업체 엠브이알도 칠천만 달러 이상 담았습니다. 버크셔가 이 주식을 담은 이유에 대해 월가는 크게 두 가지 평가를 내놓습니다. 하나는 주가 순자산 비율이 업계 평균보다 높고 주가 보상 배율이 십을 넘지 않는 가치주로서 이 회사가 버크셔 해서웨이의 투자 철학과 일치한다는 점과 또 하나는 미국의 주택시장 비관론이 시장에 너무 과도하게 반영됐음을 버크셔가 포착했다는 겁니다. 한국경제TV 신인규입니다.